뽀그르르 동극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건더는
치카치카 뽀그르르. 치치네 가족인 치치 아빠, 치치 엄마, 치치, 치치 오빠는 치치 맛있게 저녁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치치가 장난감 기차를 향해 뛰어갑니다. 치치 엄마는 치치야 어디 가니? 라고 묻습니다. 치치야 어디 가니? 크게 말해야지. 치치야 어디 가니?
치치야 어디 가니?
우유를 마셔야 된다고 말합니다.
우유를 마셔야지.
하지만 치치는 그냥 웃으면서 장난감 기차 놀이를 합니다. 치치 엄마와 치치 아빠, 치치 오빠는 저녁 식사를 다 하고 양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치치 오빠는 치치에게 양치를 하자고 이야기합니다.
양치하자. 오빠나 해봐.
치치 아빠는 치치에게 치치야 너도 치카치카 해야지 라고 말합니다.
치치야 치카치카 해야지.
하지만 치치는 이따가 해도 돼요 라고 말하며 아빠를 쳐다봅니다. 이따가 해도 돼요.
이따가 해도 돼요.
이때 치치 엄마는 치치에게 치치야 양치 먼저 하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양치 먼저 하자.
하지만 치치는 양치가 하기 싫어서 고개를 젓습니다. 장난감 기차 놀이를 하고 있던 치치는 잠이 오는지 하품을 합니다. 다시 얘들아, 다시 들어가세요. 아직 봄이 험이 안 불렀잖아. 들어가세요. 자, 아니, 치아야 있어요. 치아 있어요. 자, 치치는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놀다가 잠이 오는지 하품을 합니다.
이제 곰이도 자고 허비도 자야 해요. 이제 치치도 자러 가야 해요. 곰이와 허비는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치치 오빠 들어가세요. 자, 누워있는 치치를 보고 치치 누워 있으세요. 치치 누워 있으세요.
근데
치치 엄마는 치치에게 치카치카부터 하고 자야지 라고 말합니다. 치카치카부터 하고 자야지 라고 말합니다. 치치 아빠는 치치에게 치카치카 안 하면 이가 까매진다 라고 말합니다.
치카치카 안 하면 이가 까매진다.
하지만 치치는 치카치카 그거야 뭐 자고 나서 해도 되지 라고 말하며 잠이 듭니다. 치카치카 나중에 하면 되지.
치카치카 나중에 하면 되지.
자, 치치가 잠이 듭니다. 엄마 아빠도 방에 들어가서 잠을 잡니다. 그런데 치치가 잠을 자다가 이가 아파서 깨어납니다.
아야!
그때 치치네 방 벽에서 대장 호위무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치치에게 이가 아프냐고 묻습니다.
이가 아프다고?
깜짝 놀란 치치는 저게 뭐냐고 놀랍니다.
저게 뭐지?
이때 호위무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대장 호위무사와 호위무사는 치치에게 말합니다. 네가 치치냐?
네가 치치냐? 네가 치치나? 네.
폐하께서 부르시니 따라오너라 라고 말합니다.
따라오나. 폐하께서 부르시니 따라오거라.
깜짝 놀란 치치는 누구세요? 하고 놀랍니다.
누구세요?
호위무사가 치치를 끌어당기려고 하자 호위무사가 치치의 팔을 잡고 끌어당기려고 하자 치치는 왜 이러세요? 이러지 마세요! 라고 말합니다. 호위무사는 어서 가자니까! 라고 합니다.
어서 가자니까.
대장 호위무사는 어서 치카치카 나라로 데려가거라! 라고 말합니다.
어서 치카치카 나라로 데려가거라.
치치는 우와 도와주세요! 곰이야 허비야 구해줘! 라고 말합니다.
허비야 도와줘.
허비와 곰이가 도와주러 출발합니다. 곰이야 허비 출발! 그래 우리가 도와주러 가자! 하지만 치치는 치카치카 나라로 끌려가게 됩니다.
자, 곰이 허비 들어가고. 자, 이제 팔 놓아주세요. 자, 호위무사와 대장 호위무사는 이렇게
자꾸 내려가요. 네.
호위무사와 대장 호위무사는 이렇게 말하며 치치를 데려갑니다.
내려요. 이렇게.
호위무사와 대장 호위무사는 으라차차 으라차차 데려가자 데려가자. 치치는 내려줘요 하고 큰 소리로 소리칩니다.
내려줘요.
이때 손 놓고 손 놓고 이때 신하가 나옵니다.
신호 어디 갔지?
신하, 도윤아 여기 있을게. 도윤아, 도윤아 여기 옆에 있어. 도윤, 신하가 나옵니다. 자, 신하는 치치에게 말합니다.
신하는
무례하구나.
뭐야? 나.
우두커니 고개까지 세우고 폐하를 쳐다보다니.
고양이처럼 뭐야?
이때 호랑이 폐하가 나옵니다. 호랑이 폐하는 치치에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예의도 모르느냐?
어찌하고 내려.
아니, 호랑이 폐하는 말합니다. 치치에게 어찌하여 예의도 모르느냐? 치카치카 나라의 폐하시니라.
치카치카라에
호랑이 폐하가 말합니다. 자, 그리고 호랑이 폐하가 말합니다. 현수야. 이가 너의 이를 뽑아주마. 어서 아 하고 소리를 내거라. 승원아, 옆에 있어. 어서 아 하고 소리를 내거라. 이때 곰이와 허비가 치치를 구해주러 달려갑니다. 치치를 구해서 방으로 데려옵니다. 다른 친구들은 들어가세요. 호위무사와 대장 호위무사, 호랑이 폐하 신하는 꿈에 깨어나서 없어집니다. 사라집니다.
이거요? 이거 안 주면 돼요.
치치가 울면서 잠에서 깨어납니다. 울면서 잠에서 깨어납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때 치치 아빠가 놀래서 달려옵니다.
미안해.
얘가 왜 이렇게 괴로워하지? 소리까지 지르네? 라고 묻습니다.
왜 이렇게 귀여워하지?
소리까지 지르네.
소리가 지르네.
이때 치치가 벌떡 일어납니다. 여기가 어디지? 라고 묻습니다.
여기가 어디지?
그리고 휴, 치카치카 나라가 아니네 하고 안심합니다.
휴, 치카치카 나라가 아니네.
그리고 치치는 갑자기 화장실로 뛰어갑니다.
어디? 어디?
뛰어가는 척해.
치치야, 어디 가니?
엄마가 치치에게 치치야 어디 가니? 라고 묻습니다.
치치야, 어디 가니? 치치야, 어디 가니? 어디?
치치는 치카치카 하러 가요 라고 말합니다.
치카치카 하러 가요.
그리고 깨끗하게 치카치카를 합니다.
어디요? 어디에서요?
깨끗하게 양치를 하고 깨끗해진 치아를 보며 치치 아빠와 치치 엄마는 치치를 꼭 안아줍니다.
나 코난이.
치치 아빠와 치치 엄마는 치치를 꼭 안아주며 우리 치치 이가 하얗고 예쁘네 라고 칭찬해줍니다.
예, 하얗고 예쁘네.
안아줍니다. 치치 엄마도 치치 안아주세요. <laughs> 치치는 환하게 웃습니다. 하하하.
아.
자, 모든 친구들 치카치카.